오늘 있었던 일 가장 빠르게 전해드리는 오늘의 정치 뉴스입니다. 해당 기사는 다음과 같이 재구성됩니다. 최근 한 연구에 따르면 기후 변화로 인해 전 세계적으로 극심한 날씨 현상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러한 현상이 앞으로 더욱 빈번해질 것으로 전망합니다. 특히 폭염과 집중호우, 강력한 태풍 등이 빈번하게 발생하며 인간 생활과 자연 생태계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과학자들은 지구 온난화가 주요 원인이라고 지칭합니다. 산업화 이후 대기 중 이산화탄소 농도가 급증하면서 지구 평균 기온이 지속적으로 상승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빙하가 녹고 해수면이 높아지며 해양 생태계에도 심각한 변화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정부와 국제기구들은 이에 대응하기 위해 다양한 정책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탄소 배출량 감축을 위한 국제협약이 체결되었으며 재생에너지 확대와 친환경 기술 개발에 투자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일부 국가들은 여전히 경제 성장을 우선시하며 환경 규제를 완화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시민들도 기후 변화 대응에 동참할 필요가 있습니다. 에너지 절약과 재활용 실천, 대중교통 이용 증가 등 작은 행동이 모여 큰 변화를 이끌 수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개인의 노력이 정부와 기업의 정책과 함께 이루어질 때 효과가 극대화될 수 있다고 강조합니다. 앞으로도 기후 변화 문제는 인류의 생존과 직결된 중요한 과제로 남을 전망입니다. 과학적 연구와 국제적 협력, 시민들의 참여가 모두 중요하므로 지속적인 관심과 노력이 필요합니다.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자 여러분 항상 감사합니다.